안녕하세요. 자, 오늘 시간에서 화려한 종목이 하나 있죠. LS마린솔루션. 그래가지고 요게 처음에 이제 공시를 통해서 어, 조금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면서 주가를 순간적으로 좀 펌핑을 시켰어요. 어, 해가지고 뭐 종가 기준 그래서 뭐 한 십삼 퍼센트 일단은 뭐 종목을 일단 십사 퍼센트까지 좀 탁 튕겨 올렸는데, 그 이후에 바로 악재, 즉 호재성 뉴스를 붙여서 주가 올리고 그 이후에 바로 유증을 하면서 어, 시장의 개인들을 좀 휘젓는다고 해야 될까요? 어, 조금 악의 구렁텅이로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던 종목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네 시 십이 분 주식회사 신규시설 투자 등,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신규시설 투자를 한다, 어, 해가지고 뭐 자기 자본 대비 백육십육 퍼센트, 그리고서 글로벌 투자 목적, 글로벌 해저 전력 케이블 프로젝트 장거리와 대형화 등에 따라, 장거리 대형화 등에 따라, 이게 이제 그런 세계적인 흐름도 있기는 하죠. 결국 뭐 전선, 변압 이런 것들이랑 똑같이 해저 케이블 관련해서 장거리 대형화 등에 따라서 적재 용량 뭐 만 톤급 이상, 어, 일만 톤급 이상 대형 씨엘브이 건조 투자를 통해, 어, 해상그리드 시장, 해상풍력이랑 해상그리드 시장으로의 진출을 확대하고자 함. 즉 미래의 사업성을 통해 가지고 지금 자신들이 할 만한 것 같다. 여기다 투자를 통해 가지고 시설 투자를 해서 음, 좀 뒤에, 어, 이런 시장을, 어, 좀 주도하겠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걸 일단은 좀 좋게 호재로 본 거죠. 아, 이게 신규 시설 투자를 하는데 이유가, 어, 이런 뭔가 좀 독점이 될진 모르지만 어찌됐든 미래를 위해서, 어, 기업을 좀 투자를 한다고 하니까 좋게 보이는 내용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주가가 순간적으로 탁 튀었는데, 자, 보통 이런 시설 투자가 나올 때, 아, 얘가 이 기업의 특성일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시설 투자가 나오면은, 어, 보통 유증을 통해서 나오는 경우도 우리는 몇, 여러 번 봐-, 보셨을 거예요. 유상증자, 주주배정 유증을 하는데 이유가 뭔가 했더니 시설 투자 뭐 얼마, 뭐 운영자금 얼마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좀 항상 고민을 해보기는 해야 됩니다. 그냥 땅 파가지고 시설 투자 이런 케이스는 좀 드물거든요. 기업이 들고 있는 유보금을 통해서 뭐 투자를 한다 이런 케이스가 좀 드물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는데, 요거는 좀 계열사가 조금 그런 것 같죠. 그래가지고 이런 뉴스를 통해서 주가를 올려놓고 조금 있다가, 어, 주식회사 기업 설명의 아이알, 제목은 아이알이에요. 십육 시 이십사 분. 근데 여기서 이제 내용 읽으신 분들이 빨리빨리 던진 게 요런 봉이겠죠. 어, 이거 뭐야, 내용 봤더니 이상한데? 그리고 내용을 보면은 항상 뭐가 올라오면은 내용을 잘 보셔야 돼요. 이제 제목만 보는 게 아니라 내용 뉴스든 공시든 내용을 잘 보셔야 됩니다. 거기에 결국 돈이 되고 뭐 아니면 이런 것도 손실을 적게 볼 수 있는 포인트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기업 설명의 개최, 자, 실시 목적이 주주 배정 유상증자 관련 설명이에요. 어?
이걸 봤으면은 이걸 빨리 본 사람들, 어? 주주배정 유증 관련 설명회? 그럼 유증을 한다는 거잖아요. 주주배정 유증. 그러면은 그런 걸 빨리 본 사람들이 지금 요 구간에서 이제 탈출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뉴스 좀 깊게 안 보시거나 아니면 혹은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냥 제목만 보고 어 저거 좋아 보이는데 하고 접근을 했다가 뒤에 삼십이 분에 LS마린솔루션 주식회사 유상증자 결정 해가지고 나올 때 저 뉴스를 통해가지고 이제 뒤에 출렁 했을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가지고 아, 이런 게 참 그런 것 같아요. 어, 계열사 뭐 기업들 이게 뭐 나중에 이런 것들은 뭐 좀 막힐지 모르니까, 근데 올해 막 이제 이런 움직임들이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기는 하거든요. 뭔가 돌발 공시라던가 막 돌발 좀 변동 이런 걸 주는 게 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올해는 좀 안 좋은 계열사들은 좀 피하는 게 좋기는 할 것 같습니다. 어, 막판 막 이런 스퍼트 올리듯이 이런 기업들이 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고, 거기다가 어, 엘에스 계열 같은 경우에는 좀 뭐 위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닌데 이전에도 이미 몇 번 있었잖아요. 음, 엘에스 계열 같은 경우에 어, 뭐 지금 결과적으로는 뭐 꾸역꾸역 또 올라왔습니다. 이게 뭐 변압 전선 이런 테크를 타는 건지 해가지고 엘에스도 그렇고 일렉트릭 이런 것들 다 올라오기는 했어요. 어, 다 올라오는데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때 이슈가 하나 있었죠. 사월 뭐야 삼월 이십팔일 삼월 이십팔일에 해가지고 뉴스가 하나가 있었어요. 엘에스인가? 자, 보면은 요런 곳에서 줄줄 밀리면서 나왔던 건데, 그때 엘에스 중복상장 우려에도 아이피오 강행 의지, 주주들 뭐 개돼지 취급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는데, 이때 이게 제목이 좀 다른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공격적인 제목으로 기억하는데 아마 기자분이 뭐 좀 수정을 했을 수도 있고 수정 시간이 있기는 하네요. 그래서 그때 이제 문제가 됐던 부분이 그룹 수장인 음, 요게 있었죠. 구자은 회장이 중복 상장이 문제라고 생각하면은 상장 후 주식, 어, 그 계열사, 그 기업 안 사면 되지 않냐. 어, 요거. 이때 이제 조금, 어, 시장에서 <laughs> 어떻게 뭐 주주들 이때 조금 그랬죠. 뭐 이게 뭐 사실상 와, 이런 발언을 그냥 당당하게 할 수 있다는 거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또 우리나라 기업이어서 또 되나 싶고, 또 주가들이 뒤에 보면은 올라왔어요. 그런 기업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발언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뭐 매출이 멀쩡하고 하니까 올라오는 수는 있는데, 요런 것들은 조금, 어, 쇼킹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둬야 되는 게, 아, 이런 계열사에 결국 그 기업을 이끄는 대표가 있잖아요. 누구든. 그런 뭔가 배를 이끄는 선장이 있는데, 그 선장의 마인드가 어, 이런 식으로 갔다가 뭐 주주에 대해서 뭐 별로, 어, 좀 신경을 안 쓴다? 그런 거는 이렇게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요, 요소, 나중에 여지가 좀 많이 나오거든요. 나와요.
근데 이것과 지금 반대되는 게 오늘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 무상증자 결정, 주주가치 제고 최우선. 우리나라에서 지금은 이제 뭐 바이오는 최근에 이제 알테오젠 쪽이 조금 더 무거운 것 같은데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때 막 공매도 얘기 나오면서 십칠 년, 십팔 년 초까지 제일 좋았던 종목이죠. 시장에서 제일 핫했던 그런 종목이고, 요때 막 이제 공매도 이슈랑 뭐 이렇게 하면서 좀 밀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바이오 하면은 뭐 이제 셀트리온, 그 다음에 이제 삼바. 근데 이제 두 주주 그 양대산맥 주주분들은 서로 싫어해요. <laughs> 서로 싫어해요. 막 저기는 뭐 매출이 안 나오는데 뭐 주가 저게 맞냐, 뭐 value가 말이 안 된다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그런 건 있는데, 어찌됐든 저는 그냥 우리나라에서 뭐 대표하는 기업들이 있으면 당연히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은 하거든요. 그랬던 이제 기업인데 여기는 어, 완전 다르죠. 마인드가. 주주가치 제고 최우선 해가지고 팔백사십칠만 주 뭐 무상증자 결정 이런 내용들을 딱 하고 붙여놓습니다. 물론 이게 나중에 이제 뭐 합병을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기는 한데, 나중에라도 이런 내용들, 그런 친주주, 어, 친화, 주주 친화적인 기업과 어, 대표의 그런 성향을 좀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런 거에 따라서 예상 못한 악재가 나오는 경우도 피할 수도 있고, 반대로 예상 못한 호재를 또 얻어 걸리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결국 우리나라에서는 좀 주주 친화적인 그런 기업이 드물거든요. 어, 대표분들이 모르겠어요. 이게 어, 뭐 미국과 이제 분명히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주가가 멀쩡하니까 문제가 뒤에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어, 이런 부분들은 좀 피해가 없으셨으면 합니다. 항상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은 그런 계열사에 대해서 최소한 기억은 좀 해두시는 게 좋아요. 나중에 이런, 어, 뒤통수 때리는 그런 뉴스들을 좀 맞을 확률을 낮추기 위해서라도. 그래가지고 요거는 진짜 좀, 어휴, 아까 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보는데 갑자기 탁 뜨고서 뒤에 보란 듯이 악재 뉴스 딱 해가지고 유증을 호재 뉴스로 갖다 주가 끌어올려놓고 바로 몇 분, 한 십 분 뒤에 유증 악재로 갔다가 주주배정 유증 때리는 건 좀 상도덕에서 벗어나지 않나 싶은데, 문제는 뭐가 규제나 제재 같은 게 없다는 거죠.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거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또 나중에는 분명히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좀 바뀌어야 되는 문제점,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이지 않나. 그래서 혹시라도 좀 피해 없으셨으면 하고, 이런 계열사에 대해서는 그런 항상 조금씩이라도 어, 기억을 하시면서 좀 피할 거는 또 피하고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영상 항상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